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40대 초반의 전업주부입니다. 남편과는 초등학교 동창이었고 20대 중반에 동창 모임에 나가서 재회한 뒤 사귀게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남편 직업은 공무원이고 성격은 가정적이며 다정다감한 성품을 지닌 사람이에요. 초등학교 때는 친하지도 않았고 서로 존재 자체도 잘 몰랐었는데 인연이 되려고 그랬는지 성인이 돼서 다시 만나게 됐을 땐 그렇게 많은 친구들 속에서 서로가 딱 알아보고 첫눈에 호감을 갖게 되었어요. 신기하게도 취미나 관심사, 식성까지도 비슷하고 소소한 것 하나까지도 통하는 게 많더라고요. 저는 등산이랑 수영을 좋아하는데 남편도 등산과 수영을 즐겨했고 저랑 남편 다 해산물을 전혀 못 먹는 것도 꼭 닮았어요. 연애할 때는 그저 무작정 손잡고 걷다 보이는 카페에 들어가서 3시간씩 책만 읽고 나와도 너무너무 행복한 시절이었어요. 둘 다 말수도 적고 내성적인 편인데도 특별한 이벤트 없어도 만남 자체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만나면 만날수록 알면 알아갈수록 참 좋은 사람이구나 싶고 믿음을 주는 남자예요. 결혼한 지 10년도 넘은 지금까지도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저를 먼저 배려해주는 모습에 늘 감동받고 있답니다. 정말 인연이란 게 있는 거구나 하면서 하루하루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어요. 자식은 미나라는 딸이 하나 있는데 제 자식이라서가 아니라 정말 착하고 예쁜 아이예요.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는 더더욱 예쁘답니다. 이제 중학교 2학년인데 지인들 얘기 들으면 다른 집 아이들은 부모 속 꽤나 썩이는 사춘기 시기인데도 우리 딸은 전혀 그런 거 없이 무난한 청소년기를 보내고 있어요. 공부도 늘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재능도 많아서 피아노, 바이올린, 악기 연주도 수준급에 그림도 잘 그리고 발레까지도 못하는 게 없네요. 가끔 내가 정말 저렇게 예쁘고 착하고 재능 있는 아이를 낳은 게 맞나 싶게 우수한 아이예요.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도 원만하고 어른 공경할 줄 알고 늘 엄마 기분을 살피고 살갑게 대하는 효녀이기도 하고요. 쓰다 보니 자랑처럼 되었네요. 여튼 이런 딸이 저에겐 세상 전부를 줘도 안 바꿀 귀하고 소중한 존재예요. 남편과의 사이도 좋고 이렇게 예쁜 딸도 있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만 이런 저희 딸에게 상처를 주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어서 제 마음은 더 찢어지는 일이 있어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우리 딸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는 만행에 너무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요. 그 사람은 바로 시어머니예요. 여기서 저희 시댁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게요. 시아버님은 남편 태어나고 얼마 후에 사고로 일찍 돌아가셨고 남편은 일란성 쌍둥이 중 형인데 저희 남편 형제 위로 10살이나 차이가 나는 누나가 한 명 있어요. 그러니까 남편 형제 관계가 쌍둥이 남동생과 누나까지 이남 일녀인 거죠. 그 시절엔 다 그랬다지만 지금 시어머니의 시어머니가 유독 아들 타령을 심하게 하셨는데 웬일인지 자꾸 유산을 하고 아이가 잘 들어서지 않아 구박을 많이 받고 사셨다고 남편에게 들었어요. 그러다 어렵고 힘들게 첫 아이를 출산했는데 그게 딸인 저희 형님이어서 구박이 더 심해졌다고 해요.
시어머니에게 받은 그 화가 고스란히 애꿎은 저희 형님한테 다 표출됐고요. 그 이후 저희 남편 쌍둥이를 낳기 전 10년 동안 아들을 낳기 위해 갖은 애를 다 쓰고 어렵사리 남편 형제를 낳게 되었다고 들었어요. 남편한테 들어보니 정말 기가 차더라고요. 불쌍한 우리 형님은 태어날 때부터 아예 인간 대접도 못 받고 컸대요. 여자가 무슨 공부냐며 학교도 안 보내주고 옷도 어디서 주워다가 남 입던 허름한 옷만 입히고 거의 종부리듯이 집안일만 시키면서 결혼도 일찍이 형님 맘에 들지도 않는 사람이랑 시켜버렸고요. 형님이 어렸을 때부터 귀에 딱지가 않게 듣던 말이 아휴, 저게 재수없게 여자로 태어나가지고 우리 집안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민폐덩어리, 재수덩어리, 천덕꾸러기, 바보 멍청이. 이런 식으로 자존감을 깎는 폭언이었고 그런 소리를 듣고 형님이 흐느껴 울고 있으면 어디서 재수없게 여자가 울고 앉았어. 재수없으니까 울려거든 이 집에서 썩 나가서 다시 들어오지도 마. 늘 이런 식으로 대하는 데다 아직 어려서 집안일이 좀 서툴면 역시 계집애가 손도 느리고 멍청하기 짝이 없네. 저런 걸 어디다 써. 남을 줘도 안 데려갈 것 같으니라고. 그 어리고 여린 아이한테 이런 식의 막말은 일상 다반사였다네요. 전 들어도 들어도 믿기질 않더라고요. 정말 충격적이었고 차라리 제발 사실이 아니길 바랬어요. 아무리 옛날 사람들이고 무식해도 그렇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이건 엄연한 아동학대 아닌가요? 어디서 데려온 것도 아니고 자기 배 아파 낳은 첫 아이를 단지 딸이라는 이유로요. 데려왔다 해도 낳은 정보단 기른 정이라는데 저럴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 자신도 여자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건지, 아무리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다고 해도 정말 이건 해도 너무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남편은 누나를 위로해주고 안쓰러워했는데 시동생은 아랑곳 않고 전혀 측은하게 생각하지도 않았대요. 지금 행동하는 꼬라지를 보면 그러고도 남았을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쌍둥이 형제가 그렇게 다를 수가 있는 건지 새삼 놀라고 있답니다. 그리고 무슨 이런 집안이 다 있나 싶어요. 이런 얘기도 다 결혼하고 나서 남편한테 차차 들었던 거지 결혼하기 전엔 전혀 꿈에도 몰랐던 얘기예요. 어쩐지 결혼 전에 몇 번 만나본 형님은 유독 어둡고 기운도 없어 보이고 슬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의아했는데 나중에 사정을 듣고 보니 절로 이해가 되었어요. 같은 여자로서 정말 너무 가엾고 불쌍해서 제가 다 눈물이 나더라고요. 시댁 분위기가 늘 이런 식이다 보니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저희 딸도 시어머니에겐 그저 하찮고 쓸모없는 계집애 취급을 받았어요. 정말 우리 딸이 그간 당했던 부당한 일들을 쓰려 하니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네요. 저희 결혼 2년 뒤에 시동생네가 아이를 가진 채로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딸이 태어나고 곧 동서네가 아들을 낳게 됐죠. 저희는 신혼생활을 좀 더 길게 갖고 싶어서 일부러 결혼 2년 후에 아이를 가졌거든요. 이때도 결혼했는데 빨리 아이를 낳지 않는다고 시어머니 성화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낳으려면 무조건 꼭 아들을 낳아야 한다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하고 부담을 줬어요. 그런데 저는 딸을 낳고 동선애는 아들을 낳았으니 나중 일은 불보듯 뻔하죠. 우리 딸은 안중에도 없고 동선의 아이만 애지중지하면서 당신 손에서 놓지를 않고 각별히 대하더라고요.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 쳐도 왜 우리 딸이랑 동선의 아이를 비교하며 상처를 주는지 정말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원형 탈모까지 왔었어요. 우리 미나는 한 번을 안아준 적도 없었고 생일을 챙겨준다거나 하는 건 당연히 없었죠. 용돈도 우리 미나 앞에서 보란 듯이 시동생네 아이 성준이만 줬어요. 정말 치사하고 어이없는 일 적자면 한도 끝도 없네요. 차라리 우리 딸이 할머니 너무하다며 화를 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어린 게 할머니를 이해하더라고요. 그 시절에 사셨던 분들은 충분히 그러실 수 있다면서요. 제가 낳은 딸이지만 어찌나 대견하고 어른으로서 미안했는지 몰라요. 남편도 속상해하긴 마찬가지였지만 자기가 나선다고 평생 굳어진 시어머니 고집을 꺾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마음 한구석에선 어머니가 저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늘 측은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몇 번을 뚜껑이 열리고 열이 뻗쳐서 참을 수 없었던 적이 셀 수도 없지만 그냥 참고 넘기기를 반복해 왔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마음 한구석에선 어머님이 안 됐다고 느끼기도 했으니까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시동생네가 아들을 낳은 후부턴 갈수록 시동생과 저희 남편을 대놓고 차별하는 게 눈에 보였어요. 아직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 알아듣는 성준에게 넌 우리 집 장손이야. 세상 보배를 다 갖다 줘도 난 절대 너랑은 못 바꾼다. 에이구, 금쪽 같은 내 새끼. 이러면서 일부러 저희랑 딸 앞에서 입을 맞추며 너스레를 떨었고 간간이 아버님이 남기고 가신 유산도 아들을 낳은 시동생네한테 주는 게 맞다는 식으로 애둘러 말하더라고요. 저희는 어차피 시댁 재산 얼마 되지도 않는 거 한 푼도 물려받을 생각 없었지만 매사에 아들을 낳은 건 잘한 일이고 딸을 낳은 건 천하의 후레자식이 된 듯한 반응에 늘 어이가 없었을 뿐이었어요. 우리 딸이 피아노 발표회를 한다거나 발레 공연을 할 때도 한 번을 오지 않았고요. 뭘 하든 아예 우리 딸한텐 손톱만큼의 관심이나 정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한 번은 저희 집에 와서 딸아이가 받아온 상장이나 트로피들을 보더니 계집애 주제에 이딴 거나 많이 받아오면 뭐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 다 내다 버려라. 괜히 쓸데없이 계집애 기만 세우는 거 아니냐? 혈압오를 소리만 해대더니 너희들 애 대학 보낼 생각 마라. 그저 고등학교만 보내주고 끝내. 그것도 우리 때 비하면 넘치게 공부시켜주는 거다. 여자 많이 배워봤자 시집가면 그뿐인걸. 괜한데 돈 들일 필요 없다. 그럴 돈 있으면 우리 성준이 유학 가는 데나 보태줘. 이러는 거예요. 속으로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다 나오더라고요. 성준이가 유학을 가? 그 날라리가? 하면서요.
어디 지방대학만 가도 기적일 것 같은 아이거든요. 할머니가 어릴 때부터 오냐오냐 지나치게 싸고 놀아서 그런지 부모들이 잘못 키운 건지 애 상태가 정말 안 좋게 자랐어요. 저한테 인사 한 번을 제대로 한 적 없었고 공부는커녕 불량한 애들하고 어울려 다니면서 문제만 일으키고 돌아다니더라고요. 아직 중2밖에 안 된 애가 술이며 담배는 기본이었고 이성관계도 문란했어요. 욕설은 기본이고 친구들 괴롭히는 것도 서슴지 않았고요. 걔가 제 아들이라면 정말 생각하기도 싫게 끔찍하네요. 다시 생각하면 걔가 그렇게 된 데는 시동생 부분의 탓도 커요. 시동생은 40이 넘은 나이에 아직 변변한 직장도 없이 허세만 가득해서 돌아다니고 동서는 하나뿐인 애는 안 키우고 밖으로만 나돌았어요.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시어머니가 아들 낳았다고 띄워주고 길을 세워주니 기고만장해갖고 점점 더 심해지더라고요. 명절마다 늦게 오거나 아예 안 온 적도 있었고요. 나이는 저보다 6살이나 어린데도 손윗사람인 형님이나 저를 예의있게 대한 적 없었어요. 뭘 하든지 겨우 마지못해 하는 시늉만 했고요. 유부녀의 학부모가 돼가지고선 외박도 밥 먹듯 한다는 소리에 경악을 금치 못했네요. 마침 제 친한 친구가 동선의 아이랑 같은 학교를 다녀서 친구가 소식을 전해주곤 했거든요. 도대체 그렇게 보수적인 어머님은 왜 그런 며느리를 가만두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잘난 아들 낳았으면 모든 일이 면죄부가 되는 걸까요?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 생신날이었어요. 온 가족이 시어머니 혼자 사시는 집에 모여서 식사를 하는 자리였는데 형님과 저만 미리 와서 음식을 준비했어요. 저희 딸이 정성껏 준비한 생일 카드랑 케이크를 전하면서 축하드린다고 해도 본척만척 카드를 툭 뒤로 던져놓는데 참고 참았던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올라 터질 것 같았지만 그래도 좋은 날이다 세뇌하며 겨우겨우 참았네요. 이제껏 참았는데 오늘 하루만 더 참자 하고요. 그리고 우리 딸이 할머니 선물이 하나 더 있어요 하는데 시어머니 한다는 소리가 아유 됐다, 네 선물 받으려고 생일하는 거 아니다 이러면서 애 말을 듣지도 않고 딱 끝내요. 딸애도 당황하며 풀이 죽었고 순간 분위기가 급 다운됐어요. 그때까지도 동선애가 오지 않아서 시어머니가 전화를 몇 번 하니까 그제서야 새 식구가 나타나더군요. 뭐가 불만인지 성준이는 입이 잔뜩 나와서 오기 싫은 거 겨우 끌려온 눈치였고요. 음식 준비하느라 고생한 저와 형님은 칭찬 한번 못 듣고 동선의 새 식구한테만 말을 거는데 어머님 눈에서 꿀이 똑똑 떨어지더라고요. 하루 이틀 일이 아니니 그러려니 했어요. 시어머니 생신 축하 모임인데 시동생네는 아무것도 안 들고 입만 갖고 왔더라고요. 그런데도 꼭 자기네 생일 축하 모임인 양 자리 잡고 앉아서 먹고 마시면서 동서가 형님이랑 저한테 미안한 기색 하나 없네요.
정말 신경 안 쓰려고 했는데 얄밉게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런데 동서가 먹던 잡채가 얼마 안 남았었는데 그걸 본 시어머니가 "얘, 잡채 더 없니? 작은 애 먹게 얼른 가서 더 가져와" 하는데 다 먹고 없어서 제가 "어머님 다 먹고 없어요" 했더니 "그럼 뭐하고 멀뚱히 섰어? 빨리 가서 더 만들어 와" 이러는 거예요. 동서는 당연한 듯 음식을 먹고만 있었고요. 그랬더니 형님이 얼른 주방으로 가시더니 잡채를 새로 만들려고 하시더라고요. 더는 못 참겠어서 제가 한 소리 했어요. 형님, 하지 마시고 이리 오세요. 형님도 당황하고 시어머님은 물론 모두가 저를 주목했어요. 동서, 오늘 형님이랑 내가 미리 와서 음식 준비 다 했어. 오늘이 동서 생일이야? 아니잖아. 어머님 생신이지. 근데 다 늦게 나타나선 형님이랑 나한테 미안한 기색 하나 없는 게 말이 돼? 그리고 왜 동서 먹을 잡채를 형님이 만들어서 바쳐야 해? 동서는 손 없어? 먹고 싶으면 직접 만들어서 먹어. 아무리 아직 어리고 뭘 몰라도 그렇지. 어디서 이런 식으로 행동해? 자꾸 아무 말 안 하니까 눈에 뵈는 게 없지? 사회생활 어떻게 했냐? 이랬더니 시어머니가 길길이 날뛰면서 아니 이게 어느 안전이라고 큰 소리를 내? 큰애 너 오늘 뭐 잘못 먹었니? 아니면 더위 먹었어? 결혼하고 한 번도 당신 뜻 거스른 적 없는 며느리가 그러니 꽤 놀랐나 보더라고요. 남편도 많이 놀란 눈치였고요. 어느 안전이요? 지금이 조선시대예요? 어머님 이러시는 거 아닙니다. 싸고 도는 것도 정도가 있어요. 어른이 돼서 애한테 인성을 가르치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만하라면서 말리더라고요. 시동생 네바랑 시어머니는 열받아서 씩씩대고 있다가 동서가 하는 말이 형님, 제가 언제 잡채 만들어 달랬어요? 형님이 그러시는 거잖아요. 왜 가만히 있는 저한테 시비를 거세요? 기분 나쁘게? 이러는데 제가 동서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지. 가만히 있는 게 만들어서 갖다 바치라는 게 아니면 뭐야? 라고 말하니 갑자기 형님이 옳게 그만해 이제 이러면서 제 팔을 잡길래 형님, 여자라고 이런 식으로 대우받는 거 부당하다고 생각 안 하세요? 저희가 여자로 태어난 게 죄예요? 어머님이 진짜 이상하신 거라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눈이 뒤집어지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지 말던지 할 말은 더 해야겠어서 저 더 이상은 안 참을래요. 어머님 그렇게 좋아하시는 손자네랑 행복하게 저희는 빠져드릴게요. 미나가 할머니 생신 선물 드린다고 안마의자 상품권 드리려고 가져왔었어요. 논술대회 1등 부상으로 받았는데 할머니 쓰시는 게 좋겠다면서 생신 선물로 딱이라고요. 손녀 말도 듣기 싫어하시니 당연히 필요 없으실 것 같아서 저희 친정집 갖다 드릴게요. 아, 그리고 동서, 합의금 두둑히 준비해야 될 거야. 성준이가 애들 괴롭히고 돈 뺏고 때려서 피해 학생 부모들이 단단히 벼르고 있다던데 합의 안 해주면 소년원 가야 할 정도라던데 도대체 애를 얼마나 오냐오냐 했길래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고도 그리 뻔뻔한지 원. 순간 성준이는 물론 시어머니랑 동서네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사색이 되더라고요.
성준이가 밖에서 뭘 하고 어떻게 돌아다니는지 알지도 못하는 눈치였어요. 알던 말던 제가 알 바 아니고 저는 형님 손이랑 딸아이 손 잡고 뛰쳐나와 버렸는데 남편도 곧 뒤따라 나왔습니다. 이제까지 참았는데 왜인지 한시도 거기 더 있기 싫더라고요. 우리 집에 같이 와서 제가 형님을 꼭 안아줬습니다. 그랬더니 형님이 엉엉 울더라고요. 가녀린 어깨가 떨리는데 안아주는 것밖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위로가 별로 없더군요. 그리고 며칠의 시간이 흘렀어요. 어머님이 찾아왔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성준이 합의금 문제였습니다. 형님네 갔다가 안 돼서 저희 집에 오셨다고요. 어머님이 어떻게 형님 집에 찾아갑니까? 자기가 딸한테 상처 준 게 얼만데 끝까지 저게 뭔지. 동서는 어쩌고 어머님이 이러고 다니세요? 물었더니 원래 그랬지만 자기 아들 문제인데도 그냥 될 대로 되라 하고 있답니다. 어머님, 이제 와서 이렇게 찾아와서 저한테 이러시는 거 정말 불편하네요. 게다가 상식적으로 지금 동서가 뛰어다녀도 부족한 거 아니에요? 그래요, 어머니. 금쪽 같은 손주 어떻게 크나 궁금하긴 하네요. 정말 미나한테 조금이라도 손녀대우 하셨다면 저 이런 생각은 안 했을 것 같아요. 어머님의 남아선호 사상을 이해할 수도 없었지만 참아보려고는 했죠. 근데 이제는 안 되겠어요. 어머님은 자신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어떤 실수를 반복했는지 모르시죠? 영원히 모르실 것 같네요. 그냥 돌아가세요. 도움드릴 능력도 안 되고요. 혹시 미나 아빠한테 어떻게 해볼 생각이면 꿈도 꾸지 마세요. 그런 말이 미나 아빠한테서 나오는 순간 저 이렇게 있진 않을 겁니다. 참 이걸 뻔뻔하다고 해야 하나 생각이 없다고 해야 하나요? 이런 사람들 옆에서 더 이상 상처받으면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앞으로 어머님과 동서네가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기 전까진 전 절대 시댁에 가지 않을 거고요. 우리 미나도 상처받고 살 필요 없으니까요. 우리 딸을 위해서라도 앞으로 더 당당하게 할 말 하며 힘내서 더 행복하게 살아야겠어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